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우리 역사 속의 범죄자들에 대해서 다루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그 아홉 번째 주인공은 마침내 검거된 살인의 추억 이춘재에 관한 내용입니다. 범죄자 이야기를 하면서 온갖 사이코패스와 살인범, 연쇄살인범 뭐 이런 사람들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 이야기할 이춘재보다 더 큰 어떤 사회적 반향을 불러일으킨 인물도 아마 없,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일월 화성에서 태어난 이춘재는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화성시 태안과 정남, 팔탄, 동탄 일대에서 아홉 명을 강간하고 살해했고, 검거 이후에 다섯 건의 살인을 추가로 자백합니다. 하지만 이미 모든 사건의 공소시효는 만료된 상태였기에 기소조차 할 수가 없었고요. 처제 강간 살인사건으로 이미 무기징역형을 살고 있었던 이춘재에게 할 수 있는 사법처리는 감형 없는 무기징역을 연장하는 정도였다고 하네요. 자, 이 사진의 인물이 바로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방영했던 이춘재의 군대 시절 모습이고요. 우선 이춘재가 그럼 어떤 만행들, 어떤 범죄를 저질렀는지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천구백팔십육 년 구월 십오일 경기 화성시 태안읍 안영리에서 칠십일 세의 할머니를 강간했다고 추정이 되는데 이거는 확인되진 않았고요. 이 할머니를 살해해서 논밭에 그냥 버려둡니다. 이걸 일 차 사건이라고 흔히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같은 해 시월 이십일 경기 화성시 태안읍 진안리에서 이십오 세의 여성을 강간하고 살해합니다. 그리고 근처에 있던 농수로에 은닉을 하죠. 이게 이 차 사건이고요. 그리고 십이월 십이일에는 경기 화성시 태안읍 안영리에서 귀가 중이었던 스물네 살의 여성을 집 앞에서 강간하고 살해한 뒤에 축대에 은닉을 합니다. 이걸 삼 차 사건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춘재의 디엔에이가 검출됩니다. 그리고 이틀 뒤인 십이월 십사일 경기 화성시 전남, 정남면 관악리 버스에서 내려서 귀가 중이었던 스물한 살의 여성을 또 강간하고 살해한 뒤에 농수로에 은닉을 했고요.
이것도 사 차 사건인데 마찬가지로 이춘재의 디엔에이가 검출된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십일 경기 화성시 태안읍 황계리에서 열여덟 살 여성을 강간살해하고 또 논에 방치를 합니다. 이게 오 차 사건이었고 이춘재의 디엔에이 역시 또 검출이 됩니다. 자, 그리고 오월 이일에는 경기 화성시 태안읍 진안리에서 스물여덟 살의 여성을 강간하고 살해하고요. 야산에 은닉을 합니다. 이게 육 차 사건이고 마찬가지로 이춘재의 디엔에이가 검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이십사일 경기 수원시 화수동에서 열여덟 살 여성을 강간하고 살해했는데 이거는 이춘재가 잡히고 나서, 어, 자백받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뭐 몇 차 사건에는 들어가지 않고요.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 칠일 경기 화성시 팔탄, 팔탄면 가재 삼리에서 오십이 세의 여성을 다시 강간하고 살해하고 논수로에 은닉을 합니다. 이게 또 칠 차 사건이었고요. 구월 십육일 경기 화성시 태안읍 진안리 주택 자신의 방에서 자던 열세 살짜리 여자아이를 강간하고 살해합니다. 자, 이게 팔 차 사건인데 이 팔 차 사건에서 윤모 씨라는 다른 사람이 범인으로 지목이 돼서 재판까지 받아요. 그리고 이십 년간 억울한 옥살이를 하고 나오게 되죠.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칠일에는 경기 화성시 태안읍 병점 오리에서 일곱 살 여아가 실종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 이후에 이춘재가 자백을 합니다. 자신이 강간하고 살해했다라고요. 그리고 구월 이십육일 수원시 권선구의 주택에 흉기를 소지하고 침입했다가 여기서 검거가 되는데 단순히 빈집털이범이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집행유예로 석방이 돼요. 이미 이춘재의 디엔에이를 경찰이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대조조차 하지 않고 단순한, 어, 빈집털이범, 도둑놈 정도로 생각하고 집행유예로 석방을 한 거죠. 그리고 다음 해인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십오일 경기 화성시 태안읍 병점 오리에서 귀가 중이던 또 열세 살의 여자아이를 강간하고 살해한 뒤에 야산에 은닉합니다. 이게 구 차 사건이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춘재의 디엔에이가 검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이십육일 충북 청주시 복대동에서 귀가 중이던 십오 세 여고생을 강간하고 살해한 뒤에 공사 현장에 은닉을 합니다. 또 삼월 칠일에는 충북 청주시 남주동 가정집에서 스물아홉 살의 가정주부를 강간하고 살해했고요. 사월 육일 경기 화성시 동탄면 반송리 야산에서 육십칠 세 여성을 강간하고 살해하는데 이게 십 차 사건입니다.
자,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 일월 십삼일에 충북 청주시 북대동에서 자신의 처제에게 수면제를 먹여서 강간한 뒤에 살해하고 시신을 공장에 은닉합니다. 그리고 이때 이 범죄가 걸리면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거죠. 자, 이거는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발생 위치들을 나열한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어디서 벌어졌어요? 세류역 인근, 병점역 인근, 이렇게 역 주변에서 주로 이루어졌고, 거기서 이제 조금 옆으로 퍼지든지 모이든지 요런 정, 요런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출처는 나무위키에서 가져온 거고요. 이처럼 이춘재는 유치원생부터 할머니까지 가리지 않고 강간하고 살해한 마치 미치광이 변태 성욕 살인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그는 강간을 저지르기 전에도 약 일곱 차례 이상 연쇄 강간을 벌였던 인간입니다. 또한 그는 피해자들의 얼굴에 속옷을 뒤집어 씌우거나 이 음부에 이물질을 집어넣는 등의 만행은 물론이고요. 피해자의 가슴을 흉기로 팔에서 구 차례 정도 마구 찌르는 미친 짓을 벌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인간 이하의 짐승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게 당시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용의자를 찾습니다 라는 현상금 오백만 원짜리 몽타주입니다. 그리고 실제 이춘재의 얼굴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굉장히 몽타주를 잘 만들었어요. 굉장히 비슷하잖아요. 눈매 보세요. 눈썹이 좀 길고 짧고의 차이는 있지만 눈매 정말 똑같고요. 얼굴 형태 똑같고요. 코도 비슷하고요. 입술도 그렇습니다. 칠 차 사건 이후 배포된 몽타주와 재소자 신분카드의 사진을 비교해보면 정말 상당히 흡사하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춘재 사건에서 경찰들은 그를 잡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건 인정해야 돼요. 그런데 엉뚱한 일을 벌여서 오히려 이춘재가 도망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기도 하죠. 물론 경찰들도 이 영화 살인의 추억에서 등장하는 장면처럼 점쟁이를 찾아가 보기도 했고, 터가 안 좋다는 말에 경찰서 건물을 이전하기도 합니다. 또 자수하지 않으면 너는 사지가 찢어져 죽는다 라는 팻말이 붙은 허수아비를 논에다가 세워놓는 등, 그러니까 정말로 이렇게라도 해서 붙잡고 싶었던 그런 마음이 느껴지잖아요. 정말 눈물겨운 노력을 하긴 했어요. 그런데 용의자를 B형이라고 밝혔던 경찰은 이춘재가 O형이다라는 사실이 드러나자 어, 우리도 이유를 모르겠다. 혈액형에 대한 타이핑이 잘못됐다 라는 말로 넘겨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이춘재가 잡히기 전까지 이 화성 연쇄살인 사건이라고 그때 당시에는 불었죠. 지금은 이춘재 연쇄살인 사건이라고 하지만 이 범인은 B형이다 라는 아주 잘못된 정보를 오랫동안 유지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열여섯 세인 열여섯 살의 명모군이 범인으로 몰려서 고문과 구타를 당하다가 뇌사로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고요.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에는 앞서 이야기했던 스물두 살의 윤모 씨가 검거되면서 고문을 고문, 폭행 이런 것들로 인해서 허위 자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 년 동안이나 억울하게 수감이 되었다가 이미 출소한 뒤에 이춘재 사건이었다는 게 밝혀지죠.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에는 서른여덟 살의 차모 씨가 수차례 연행돼서 조사를 받다가 정신분열을 일으켜서 자살하기도 했고요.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에도 열여덟 살 김모 군이 경찰들의 폭행 및 가혹행위로 인해서 정신분열 증세를 일으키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사월에도 서른세 살의 장모 씨가 폭행 및 가혹행위를 견디다 못해서 자살하는 일이 벌어졌고요. 천구백구십삼 년 칠월에도 마흔한 살의 김모 씨가 물고문 등의 가혹한 행위 끝에 자살하게 됩니다. 이 정도면 누가 연쇄살인범인지 모르겠어요. 이춘재 정말 연쇄살인범이고 쓰레기 같은 인간이고 정말 찢어 죽여도 음, 이렇게 과격한 표현이 좀, 어, 그렇지만 어쨌든 그런 인간이죠. 근데 이 이춘재를 잡기 위해서라고 그런 핑계로 경찰들은요, 그에 못지않은 정말 연쇄살인을 한 겁니다. 이건 정말 잘못됐다고 생각이 들어요. 뿐만 아니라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에 실종되었던 칠 세 어린이의 유골 일부를 발견했음에도 경찰이 그것을 숨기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큰 논란이 되는데 왜겠어요? 이춘재가 범인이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자기네들이 더 욕먹을까봐. 물론 이춘재의 검거에는 끝까지 사건을 포기하지 않고 증거들을 간직하던 훌륭한 경찰들의 어떤 집념이 주된 원인이었겠죠. 이춘재를 검거할 수 있었던. 그런데 이처럼 일부 경찰들은 말 그대로 헛다리 짚고 엉뚱한 사람 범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온갖 폭행을 하고 고문을 하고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서 피해자의 유고를 숨기기까지 한 겁니다. 게다가 불법 주택 침입으로 검거된 이춘재를 법원은 집행유예로 풀어주기도 했어요. 디엔에이 조, 대조만 한번 해봤어도 그때 이미 잡을 수 있었어요. 근데 그걸 안 한 거죠. 대한민국 역사에서 가장 큰 화제거리였던 이춘재 연쇄살인 사건은 이춘재라는 사이코패스 변태 성욕자의 욕망으로 시작되었지만 경찰들의 허술하고 끼워 맞추기식 수사로 인해서 이 사건이 더 커진 것, 커졌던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이게 제 생각이 결코 어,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분명히 잡을 수 있었고요. 잡았어야 했죠. 물론 뒤늦게라도 잡아주신 경찰들의 노고를 깎아내리거나 폄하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 조금만 더 엉뚱한 사람 잡아들여서 그야말로 족치기 전에 진짜 범인을 잡을 기회가 있었는데 못 잡았던 거는 왜일까요? 압박 때문에? 제가 봤을 땐 그냥 그 시대상이 그랬던 것 같아요. 무고한 사람도 잡아들여서 고문해서 범인으로 만드는, 제가 이전에 김대수 사건 때도 그런 의혹을 좀 이야기하긴 했지만 이춘재 때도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작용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찌됐든 어, 오늘 컨텐츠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범죄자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